미국 정부의 발표 방식에, 발표 방식에 관해서는 아직 입수한 정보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수원 연수원에서 붙잡힌 중국인 간첩 혐의자들은 한국과 미국 선거의 조작에 개입됐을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댓글 조작에도 관여했다. 자, 지금 여기 이 사람들은 한국과 미국 선거에도 어, 개입됐다. 그리고 댓글 조작, 우리나라 댓글 조작에도 가입, 개입됐다. 이 자백을 미 정보당국이 신문 과정에서 확보한 것으로 드러났다고 스카이데일리는 보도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지금 말씀드리던데 간첩 혐의자들은 프로젝트 목인, 목인으로 알려진 인공지능을 접목해서 매크로 개발 적용해온 것으로 나타났는데, 목인은 에이아이를 훈련시켜서 사람처럼 댓글을 다는 고도화된 매크로 일종이라고 합니다. 연수생 신문을 가장해서 한국에 체류하는 동안에 육 개월을 주기로 교체하면서 일부가 업무에서 제외된 후에 실업급여를 받은 사실.